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프리스카 순교자 축일 아침기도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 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시편 이십 편입니다. 주님께 비오니 우리 임금이 곤경에서 기도하지는 하거든 야곱의 하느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지켜주소서. 성소로부터 임금에게 도움을 내리시고 시온산에서 임금을 붙들어주소서. 임금이 바치는 예물을 마음에 두시고 드리는 번제를 즐거이 받아주소서. 임금의 계획을 이루어주시고 그의 소원대, 소원 그대로 채워주소서. 임금의 승리를 소리 높여 기뻐하고 하느님의 이름으로 깃발 높이 치키리니 주여 우리 임금의 모든 청원을 들어주소서. 이제는 알았습니다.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임금에게 승리 주심을, 그 거룩한 하늘에서 그의 기도 들으시고 오른손 힘차게 뻗어 승리 주심을. 누구는 병거를 믿고 또 누구는 기마를 믿지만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야훼 이름을 믿습니다. 그 사람들은 휘청거려 쓰러지겠지만 우리는 꿋꿋이 선 채 넘어지지 않습니다. 주여 임금에게 승리를 주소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경 말씀은 <clears throat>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야훼께서 말씀하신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하느님의 말씀이시다. 이스라엘아, 너를 빚어 만드신 야훼의 말씀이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건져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사람이다. 네가 물결을 헤치고 건너갈 때 내가 너를 보살피리니 그 강물이 너를 휩쓸어가지 못하리라. 네가 불속을 걸어가더라도 그 불길에서 너는 그을리지도 타버리지도 아니하리라. 나 야훼가 너의 하느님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내가 너를 구원하는 자다. 에집트를 주고 너를 되찾았고 에티오피아와 스바를 주고 너를 찾아왔다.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나의 귀염둥이, 나의 사랑이다. 그러니 어찌 해안 지방을 주고라도 너를 찾지 않으며 부족들을 내주고라도 너의 목숨을 건져내지 않으랴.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보살펴준다. 내가 해 뜨는 곳에서 너의 종족을 데려오고 해지는 곳에서도 너를 모아오리라. 내가 북쪽을 향해서도 외치리라. 그들을 어서 내놓아라. 남쪽을 향해서도 외치리라. 그들을 잡아주지 마라. 아무리 먼 데서라도 나의 아들을 데려오너라. 땅끝에서도 나의 딸들을 데려오너라. 그들은 내 백성이라고 불리는 것들, 나의 영광을 빛내려고 창조한 내 백성, 내 손으로 빚어 만든 나의 백성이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이 백성을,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이 백성을 불러 모아라. 민족, 민족들이 벌써 다 모였고 부족들이 부름받고 모여왔다. 그들 가운데 이렇게 될 것을 미리 알려준 자가 있었느냐? 이런 일들을 앞질러 일러준 자가 있었느냐? 증인이라도 있거든 내세워 증거를 제시하게 하여라. 무리가 듣고 수긍할 만한 증인이 있거든 말하게 하여라. 너희가 바로 나의 증인이다. 야훼의 말이다. 너를 뽑아 내 종으로 세운 것은 세상으로 하여금 나를 알고 믿게 하려는 것이요, 나밖에 없다는 것을 깨우치게 하려는 것이다. 손으로 빚은 신이 나보다 앞설 수 없고 후에도 있을 수 없다. 나, 내가 곧 야훼다. 나 아닌 다른 구세주는 없다. 내가 미리 말하였고 그 말한 대로 구원하였다. 이렇게 될 것을 알려준 신이 나 말고 너희 가운데 있느냐? 너희가 곧 나의 증인이다. 야훼의 말이다. 나, 내가 곧 하느님이다. 처음부터 나밖에 없다. 내 손에 잡힌 것을 아무도 빼내지 못한다. 내가 하는 일을 아무도 뒤집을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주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그 백성을 돌아보시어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님의 종 다윗 가문에 전능하신 구세주를 세우셨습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예로부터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며 우리를 원수로부터 구하시고 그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려 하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 거룩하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해내셨습니다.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며 한평생을 거룩하고 올바르게 살게 하셨습니다. 아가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예언자가 되리니 주님보다 앞서와서 그의 길을 닦으며 주님의 백성에게 그 구원을 알게 하여 주님의 용서하심을 얻게 하여라. 이는 하느님의 인자하신 덕분이니 새벽빛이 위로부터 우리에게 비추시어 어둠과 죽음의 그늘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을 주시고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삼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마리아, 한경애, 김사풍 신부님, 김나영 요한나, 이귀순, 이덕희, 이영순, 김원례, 김근순 아가타, 장숭월, 김은정 마리아, 박정희 모니카, 박수천 베드로, 박교영 수산나, 차진희 카타리나, 박미연 도미니칸 사제, 윤숙희 마가렛 사제, 원주교님 사모님, 민남희 사모님, 허성희 사모님, 최유식 루시안, 김태연 크리스핀, 신예주 미카엘라, 김정식, 박마누엘, 최기배 바바라, 김유람, 김유란, 이분들의 병안이 진정되고 하루속히 나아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사업체를 운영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동방건설의 신영철 요셉, 주식회사 씨앗 이현숙 아그네스, 소울테이블 이영재 에스더, 카페 그레이스 부엌 이영희 그레이스, 진구 고기국수 김진국 어거스틴, 수라면 박성수 스테반, 이승, 엔플러스 스튜디오 이승규 프란시스, 동작 이자카야 박종혁 마틴, 김효성 사업가 정효진 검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라오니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거룩한 순교자 프리스카에게 은총과 힘을 주시어 고난을 이기고 죽기까지 충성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성인을 기념하는 우리로 하여금 충성을 다하여 주님을 증언하며 그와 함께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소서. 이는 성부와 성령과 한 분 하느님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